여기 보자. 2차 함수 그래프인데요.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2차 함수 그래프가. 근데 처음에는 딱 y는 ax제곱 형태 이거밖에 안 나오거든? 근데 그냥 다 설명할게요. 그래프만 딱 다 설명하고 그 다음 시간에는 식 세우는 거 한번 쫙 쓰고 그렇게 갑시다. 자, 일단 2차 함수 그래프 어떻게 생겼니?
Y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A
이때 조건 하나 들어가죠? 무슨 조건?
A가
그렇지. a는 0이 아니다. 자, 일단 반드시 y는 꼴로 되면서 2차식이어야 된다는 거 알 거야. 근데 얘가 2차 함수의 가장 기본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래프를 못 그리면 문제를 못 풀겠지. 반드시 그릴 수 있어야 되고 천천히 얘기해 봅시다. 가장 기본형을 뭐라고 하냐? y는 ax제곱 형태라고 하죠. 이때 당연히 a가 0이 아니고 이 기본형은 a의 부호에 따라서 두 개로 나뉘거든요. a가 양수일 때랑 a가 음수일 때. A가 양수면 어떻게 생겼니? 아볼이라고 하죠. 아볼. 아래로 볼록하다라고 해서 아볼이라고 하는 거 알지? 음수면요? 위볼. 이름은 위로 볼록하다 해서 위볼이라고 할 거고 얘는 포물선 모양이에요. 포물선. 포물선이기 때문에 얘는 대칭하고 있거든? 그리고 이 가장 끄트머리인 이 점을 뭐라고 해요? 꼭지점이라고 해요. 근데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은 이 기본형일 때는 이 꼭지점 좌표가 항상 몇 콤마 몇이야?
0,
0,0이야. 얘도 0,0이고 아볼, 위볼 차이라는 게 a가 양수, 음수일 때 말고는 꼭지점 좌표 똑같아. 그 다음에 하나 더. 이 포물선 모양이 내가 대칭하고 있다고 했잖아. 그 대칭하는 기준을 축이라고 해요. 축. 축. 이 축은 항상 지금 y축일 거야. 기본형일 때는. 그리고 이 축의 방정식을 표현하거든요. 축은 y축이 맞아. 근데 얘 방정식, y축을 방정식을 쓰면 뭐라고 하니?
X는
그렇지, x는 0. 그냥 짧게 축방이라고 할게요. 축방은 x는 0이라는 거. 그냥 그 차이일 뿐입니다. 자, 그냥 아무거나 보면 y는 2x제곱. 자, 이 형태면은 아볼이야, 위볼이야?
아보 0,0
아볼. 꼭지점 몇 콤마 몇? 0,0. 축의 방정식이 뭐예요?
0
y축, x는 0. 이게 다라는 거야. 그 다음 만약에 y는 그러면은 마이너스 3x제곱. 자, 얘는 기본 형태죠? a가 음수네? 아볼이야, 위볼이야?
2
위볼. 위로 볼록하게 쫙 그려. 그 다음 꼭지점 좌표 몇 콤마 몇? 얘도 0,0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축이 되는 게 y축이기 때문에 축의 방정식이 얼마라는 거야?
0,0 X는
x는 0이라는 거야. x는 0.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축의 방정식은 꼭지점의 x좌표랑 관련이 있습니다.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왜냐면 x는 뭐라고 쓰는 게 y축에 평행한 애들인데 걔네가 항상 꼭지점의 x좌표일 거기 때문에 축의 방정식은 꼭지점의 x좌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 하나 더. 일단 2차 함수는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증가함수
증가함수일 때도 있고 감소함수.
기준이 뭐야?
꼭지점
꼭지점?
증가, 아, 증가함수.
축의 방정식.
그렇지. 축이야, 축. 축을 기준으로 증가함수랑 감소함수가 섞여 있어. 자, 여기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얘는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이런 건 감소함수라고 해요.
감소함수.
1차 함수랑 똑같이 기억하면 돼. 그 다음 오른쪽으로 갈수록 위로 올라가는 이 형태는 증가함수예요, 증가함수.
증가함수.
그럼 얘는 지금 오른쪽 위로 올라가고 있는 거니까 증가함수, 얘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니까 감소함수인 거야. 근데 이거는 우리가 알아보기 쉽게 증가함수, 감소라고 하는 거고, 문제에서는요, 보통 증가함수랑 감소함수의 정의를 줄 거야. 뭐라고 할 거냐면 x가 축의 방정식 기준으로 오른쪽은 정확히 뭐 0보다 큰 쪽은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한다 라고 말하잖아? 그럼 이게 증가함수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 다음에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감소하는 건 뭐겠어요?
증가함수.
진짜? 감소함수지. X값이 감소할 때 y값도 감소하는 건?
증가함수.
증가함수. X값이 감소할 때 y값이 증가하는 건?
감소함수.
감소함수. 자, 증가함수는 x값 증가, y값 증가, x값 감소, y값 감소 같이 갑니다. 알겠죠? 이 증가함수의 표현은 1차 함수, 2차 함수, 3차 함수, 4차 함수 나중에 배울 모든 함수들이 다 써. 증가함수의 정의야, 정의. X값 증가할 때 y값 증가한다. 또는 x값이 감소할 때 y값도 감소한다. 같이 가. 근데 감소함수는 x값 증가할 때 y값은 감소해. 또는 x값 감소할 때 y값은 증가해. 둘이 반대로 가. 그게 감소함수의 정의예요. 그럼 니네는 얘 지금 기준이 축이라고 했잖아. 2차 함수 두 개가 섞여 있거든. 축을 기준으로. 어디가 증가고 어디가 감소인지 파악할 수 있어야 돼. 외우는 거 아니고 그래프 보고 해석하는 거야. 오른쪽 갈수록 위로 올라가면 증가함수, 오른쪽 갈수록 밑으로 내려가면, 오른쪽 밑으로 내려가면 감소함수. 증가함수다 감소함수다 말로 안 씁니다. 이 네 글자로 안 쓰고 정의로 쓴다고. 알겠죠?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내용. 그 다음 하나 더. 기본형일 때 나올 수 있는 거 다 얘기하자. 얘다 이 A는 부호를 통해서 아볼, 이볼도 결정하지만 또 결정하는 거 하나 더 있는데. 그렇지. 요 A의 절대값이 클수록 어떨까?
폭이
폭이.
얇아요.
<laughs>
작아요.
좁아요.
그게 맞지. 니네 국어 못하는구나.
죄송해요. 좀 몰랐어요.
절대값의 A값이 클수록 폭이 좁아요. 자, 그럼 내가 궁금한 거 이거다. 그럼 니네 y는 3x제곱이랑 y는 마이너스 3x제곱. 자, 그럼 얘네들은 폭이 어때요?
같아요.
같죠? 왜냐면 절대값 똑같으니까. 그럼 지금 둘이 무슨 사이인 거야?
그 X 축에 대치.
X축 대칭인 거야. X축 대칭. 왜? 둘이 폭이 똑같으니까 X축 기준 뒤집으면 폭이어져요. 단 꼭지점 0,0이니까 그렇지. 평에도 안 했으니까. X축 대칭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야. 그래도 X축 대칭 나왔으니까 하나만 더 얘기하고 하자. 얘들아, X축 대칭하면 뭐의 부호가 바뀌어?
Y.
오, Y의 부호가 바뀌죠?
Y라는 건 얘들아 내가 쉽게 얘기하면 요거에 y의 부호를 바꾸면 마이너스 y는 3x제곱 이렇게 쓰면 돼. 이게 x축 대칭한 식이야. 근데 마이너스 y는 이라고 쓰는 함수식이 있어? 없지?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어차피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대칭한 함수식이 궁금하면 y자리에 마이너스 y를 넣으면 돼. 그러면 x축 대칭한 함수식은요? 뭐의 부호가 바뀌어요? 아, y축 대칭하면요?
X
X의 부호가 바뀝니다. x의 부호가. 알겠죠? 여기 앞에 붙어있는 마이너스는 요거 y 거예요. 요런 거. 그런 것까지 알아야 되고. 자, 그럼 기본형을 내가 완벽하게 공부를 딱 했어. 그럼 이제 평행이동을 시작하겠죠. Y는 자, 이거 어떻게 평행이동한 거예요?
Y축 방향으로 Q만큼.
Y축 방향으로? Q거든. Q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얘가 이 Q만큼인지 어떻게 하냐면 옆으로 넘기면 y-q는 ax제곱이지? 그치? 원래 요 그래프 봐봐. 원래 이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바뀐 거야. Y자리에 뭐 들어간 거야?
Y 마이너스
y-q가 들어간 거지. Y자리에 y-q가 들어갔다는 건 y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
Q만큼.
Q만큼 평행이동이라는 거야. Q만큼. Y축 평행이동이면은 그럼 얘가 Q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도 뭐 이렇게 내려갔다고 치자. 음수라서. 처음에 원래 0,0이었던 게 이만큼 내려갔어. 그럼 꼭지점 좌표가 몇 콤마 몇으로 바뀌어요?
0,0.
그렇지. 0,
마이너스 Q 그냥
그냥 Q라고 해야 돼. 내가 Q가 음수라고 했다고 마이너스를 붙여? 그럼 양수가 돼버릴 텐데. 0, Q입니다. 0, Q. 그 다음 축의 방정식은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
바뀌어요.
축의 방정식 뭐랑 똑같은 거라고 했어?
꼭지점 X.
꼭지점 X좌표 똑같은 거라고 했잖아. 그냥 이거만 바뀌는 거야. 꼭지점만. 알겠죠? 그래서 만약에 나한테 뭐 그리라고 하면 y는 뭐 x제곱 플러스 3 이런 거 그리라고 하면 얘 꼭지점 얼마라는 거야?
0,3.
0,3이라는 거야. 이게 끝이야. 알겠죠? 전혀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그 다음 y축 평행이동을 익혔으면 그 다음 뭐 나오겠어요?
X축
X축 평행이동이 나오겠죠. y는 a의 x-p의 제곱 이 형태. 자, 얘랑 얘랑 비교해봐. 얘는 y자리는 그대로인데 x자리에 뭐가 들어갔어?
X 마이너스 P.
x-p가 들어갔어. X자리에 x-p가 들어갔다는 건 x축을 얼만큼 평행이동?
P만큼.
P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P만큼. 그치? 항상 평행이동했을 땐 부호 반대로 들어갑니다. 알겠죠? x-p라고 해야 돼. 자, 그러면 얘는 봐봐요. 얘는 p가 뭐 양수일지 음수일지 모르겠지만 원래 이렇게 생겼던 게 뭐 p만큼 x축으로 이동한 거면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갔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얘가 뭐 이렇게 갔다고 치자, 이렇게. 그럼 여기 꼭지점 좌표가 몇 콤마 몇이 될까요?
P만큼 갔다며. 원래 0,0이었던 게. 여기 얼마 돼요?
P, 0.
그렇지, P, 0. 자, 얘는 진짜 중요한 거. 얘는 축의 방정식이 뭐가 되지? X는 P로 바뀌어요.
P.
그죠? X축 평행이동은 축의 방정식도 건드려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다 완벽히 이해했으면 마지막 끝판왕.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 자, 얘 x자리에는 지금 뭐 들어가 있는 거야?
X 마이너스
X-p, y자리에는요?
Y
y-q입니다. 여기 붙어있는 상수는 싹 다 y 거야. x 거는 괄호를 항상 칠 거니까 걱정할 거 없어. x자리에 x-p가 있다는 건 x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 P만큼. Y자리에 y-q 있는 건요? Q만큼 이동. 자, 그러면 꼭지점 좌표도 몇 콤마 몇이 되는 거예요? P, Q 대충 점 찍고 아볼이면 이렇게 그리면 된다는 거. 위볼이면 뭐 P, Q 점 찍고 대충 이렇게 그리면 똑같아. 자, 근데 내가 맨날 평행이동도 알아야 돼요. 그치? 평행이동도 분명히 내가 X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고 Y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로 파악해서 평행이동을 얼만큼 했는지도 알아야 되는데 맨날 그럴 순 없잖아. 그치? 솔직히 이 2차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게 꼭지점이랑 아볼리보 그래프 개형이지 않겠어? 그러니까 좀 빨리 찾자고, 빨리. 자, 얘 같은 경우는 얘들아 0이 된 x의 값, 콤마 옆에 붙어있는 숫자. 이게 꼭지점 좌표일 거고, 얘 같은 경우는 0이 된 x의 값이 얼마야? P, 옆에 붙어있는 숫자는 없지? 그래서 p, 0이 꼭지점 좌표일 거고, 얘는 0이 된 x의 값이 얼마야? P지, 그지? 여기다 p 넣어야지만 여기 0이 되니까 옆에 붙어있는 숫자? Q. 이게 꼭지점 좌표일 거라는 거야. 좀 빨리 찾자면 0이 된 x의 값, 괄호 안에 0이 된 x의 값, 콤마 옆에 붙어있는 숫자가 항상 꼭지점 좌표일 거야. 근데 평행이동했을 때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는 것까지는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데 맨날 내가 이거를 x자리에 뭐 들어있고 y자리에 뭐 들어있고 찾기가 귀찮으니까 그냥 빨리빨리 꼭지점을 캐치하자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내용입니다. 문제를 봅시다. 자, 대표 문제 1번부터 보자. 자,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냈을 때 2차 함수면서 2차 함수의 fx를 했을 때 다음 중 옳은 거 골라달래요. 자, 한 변의 길이가 x랑 또 x 플러스 1인 두 정사각형이 있는데 그 두 정사각형의 넓이합을 y라고 했을 때 f1이 3이니라고 물어봤어. Y는 일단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 넓이가 얼마야?
X제곱
x제곱. 한 변의 길이가 x 플러스 1인 정사각형 넓이는요?
X제곱 플러스 2
X 플러스 1의 제곱. 자, 이거 전개 안 할게요. 어차피 2차 함수 확실하지? 그 다음 f1이 3인지 봅시다. f1이라는 거 어쩌라는 거야?
X 1
x에다 1 넣었을 때 y 3 나오냐고 묻는 거 아니야? x에다 1 넣어봐. 3은 x에 1 넣으면 1 더하기 4인데? 아니죠? 그러니까 1번은 틀렸네. 자, 그 다음에 꼭지점의 개수가 x개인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 어떻게 구하죠?
삼각형으로 쪼개서
그렇지. 삼각형으로 쪼갤 건데 오각형일 때는 삼각형이 몇 개 나와요?
3개.
3개 나와요? 맞아요. 육각형은요?
4개.
다 얼마씩 빠지고 있는 거예요?
2개씩.
두 개씩 빠지고 있는 거지. 그치? 내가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이 오각형은 3개, 그죠? 그 다음에 육각형은 4개. 다 얼마씩 빠지냐면 두 개씩 빠지는 거죠. 그치? 오각형일 때는 3개, 육각형일 때는 4개, X각형일 때는
X 마이너스
x-2. 거기다가 곱하기 뭐 하면 돼? 삼각형 하나의 크기 얼만데?
80.
180이잖아. 그게 생긴 삼각형 개수만큼 곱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얘는 꼭지점 개수가 x개라는 게 x각형인 거 얘기하는 거지, 그지? 육각형 꼭지점 6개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그럼 얘는 뭐라고 쓰면 돼? y는 내각의 크기는 180도 곱하기 삼각형 몇 개 생긴다고? x각형은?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라고. 그럼 일단 얘는 2차 함수 아니죠? 그죠? 그리고 F3이 360도? 아니죠. 얘는 뭐 다 틀렸네. 그 다음 3번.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2x고 높이가 3인 원기둥의 부피. 자, 부피 y는 자, 밑면의 반지름이 2x면은 밑넓이가 얼만데?
4x
4x제곱 파이. 높이까지 곱해야 부피죠? 그럼 얼마야? 12? x제곱 파이. 자, 일단 2차 함수 맞나요? 맞죠? 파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그죠? 2차 함수예요. 그 다음에 F2. F2는 48 맞아요? 48파이 맞아요? 맞아요. 얘만 정답이네. 그 다음에 길이가 30cm인 양초에 불을 붙이면 4분마다 1cm씩 짧아질 때 x분 후에 양초의 길이. 자, 조금 활용 같은 느낌이긴 한데 4분마다 1cm씩 짧아진대. 4분마다. 그러면은 10분 후면
1.25cm.
1.25cm?
2.5cm.
자, 계산하는 게 쉽지가 않죠? 그죠? 일단 기준은 4분이 되면 안 돼. 그지? 기준은 항상 얼마여야 돼?
1분.
1이어야 돼. 1. 자, 4분일 때 1cm면 1분일 때 몇 cm라는 거야?
4분. 2.5.
4분의 1cm라는 거지. 2.5. 그럼 x분일 때 몇 cm겠어요?
4분의
4분의 xcm만큼 준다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항상 1분이 기준이어야 돼. x분, 3분. 4분의 1cm면 3분 뒤면 얼마인지 계산하기 헷갈리잖아. 그러니까 1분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냥 곱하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y는 x분 후의 길이 전체 30에서 얼마 빠진다는 거야?
4분의 1.
4분의 1x. 자, 일단 함수값을 보기 전에 2차 함수인가요? 아니니까 볼 필요가 없죠. 그죠? 그 다음에 소금의 양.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 뭐더라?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농도 소금물.
얘는 3x. 2차 함수 맞아요? 아니죠. 자, 이런 건 좀 쉽죠? 얘들아, 이런 건 어떻게 구할까?
1,
대입합시다. 대입하면은 엄청 간단해지죠? F-2 대입하면 얼만데?
8, 9,
8 플러스 2a 플러스 1이 마이너스 1이다.
2, 0,
그러면 2a는 마이너스 10이니까 a는 마이너스 5인 거야?
0,
그럼 fx는 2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1인 거야? b 구하려면 여기다 뭐 대입하면 돼? 1 대입하니까 얼마야? 8. 자, 딱 기본형만 나왔습니다. 자, A가 양수일 때 아볼이다. 맞아, 아니야? 맞죠? 음수일 때는 위볼이죠.
2,
A의 절대값이 클수록 X축에 가깝다. A의 절대값이 클수록 선생님 뭐라고 했는데? 폭이
폭이 넓어진, 좁아진다.
좁아요.
좁아진다고 했지. 그럼 그게 X축에 가까워지는 거니?
아니요.
Y축에 가까워지는 거죠. 그 다음 Y는 AX제곱이랑 Y는 마이너스 AX제곱이랑 X축의 대칭인가요?
네.
맞아요. 좀 전에 얘기했잖아. X축 대칭하면 뭐의 부호만 바뀐다고 했어?
Y,
Y부호. 그치? 그 다음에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고 축의 방정식은 X는 0 맞나요?
네.
맞죠? 기본형일 때 항상 모든 게 다 똑같다고 했어. 자, 그 다음에 A가 음수일 때, 자, 이렇게 위볼일 때 얘기하는 거지? 그지? 자, 위볼일 때 지금 문제에서 뭐래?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감소한다. Y값은 감소한다. 이거 뭐 얘기하는 거야? 생각해 오늘 얘기했는데.
감소함수.
그렇지. 감소함수. 감소함수는 어떻게 생겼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요. 감소함수를 이렇게 말할 거야, 문제에서. X값이 증가할 때 Y값은 감소한다? 감소함수 어디냐고 묻는 거야. 지금 얘가 근데 0보다 큰 범위 여기 얘기한 거 여기. 여기 지금 감소함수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죠? 오른쪽 갈수록 아래로 내려가니까 감소함수가 맞아요. 얘 맞는 말 한 거야. 5번 같은 문제 조심해야 돼. 알겠지? 정인 이해했지?
네.
승원이도?
네.
응. 그 다음에 유형 4번이 마지막일 거야. 자, 유형 4번은 얘 지금 정사각형이래. 넓이가 18인. 그러면 정사각형이면 길이가 다 어때?
같아요.
다 같아요. 그럼 뭐야, A랑 C랑 지금 얘 꼭지점을 기준으로 같은 거리에 있겠네? 한 변의 길이가 18이라는 건 아니지? 넓이가 18이라는 건 한 변의 길이가 얼마라는 거야?
루트 10.
루트 18. 여기도? 루트 18? 그럼 니네 피타고라스 써가지고 여기 길이 알 수 있겠네? 길이 얼만데?
6.
6. 나 이렇게도 그을게요. 얘들아, 근데 정사각형인데 정사각형의 대각선은 서로 어떻게 해?
같아요.
수직? 2등분 하겠죠. 그럼 니네 저기가 6이라며. 그럼 여기는 얼만데 요만큼은?
3.
3이겠지. 그럼 얘가 이 대각선의 길이도 똑같지? 여기가 3이고 여기도 뭐야? 3이지 않겠어? 그죠? 그럼 점 A좌표 얼마예요? 3, 3 대입. 이해하고 있는 거지? 9A가 3이니까 A 얼마?
5.
응, 이게 끝이. 됐어? 생긴 거 맞아 무섭게 생겼죠? 오답부터 하고 그 다음 풉시다.